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기는 양평 옥천 육묘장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자, 요것은 대동 DXM85, 예, 콤바인입니다. 예, 이렇게 보시면, 네, 오늘 정비를 해서, 예, 지금 막 들어왔습니다. 네. 네. 자, 제가 왜 콤바인 앞에 섰냐 하면 요것도 역시 영상을 올릴 건데요. 5조입니다. 5조. 5줄, 많게는 6줄 비게 되어 있는데요. 비는 거에 따라서, 예, 비는 거에 따라서, 열마지개 톤백 하나가 늘었다 줄었다 합니다. 뭔 얘기냐. 처음에는 저희가 이게 다 먹어요. 어쩔 수 없이 이제 처음에는 다 먹게 돼 있는데, 그 다음부터는 여기부터 여기까지를 안 비면, 그러면 열마지기에 톤백 하나, 약 작년 매상가 기준으로 120만 원이 늘어납니다. 예. 그 뒤로 나달이 떨어지는 게, 논바닥에 떨어지는 게 그만큼 많다는 얘기예요. 예. 그래서 영업하시는 분들 말고 자가로 가지고 계신 분들, 예, 자가로 가지고 계신 분들, 마지기 수가 많지 않은 한 250, 200마지기에서 300마지기 그 사이 정도 된다 그러면, 요만큼을 덜 비고, 요만큼을 덜 비고 더 돌아도 아마 그 기름값이 더 들어도 그 수익금은 더 많을 겁니다. 쌀로 생산돼서, 예, 수매에서 들어오는 돈이 더 많을 거예요. 근데 지금 기계값을 알아보니까 이게 2015년도에 제가 갖고 온 건데, 지금 8, 9천, 9천 정도 하나 봐요. 5조가. 뭐, 수입은 더 비싸겠죠. 네. 그러니까 함부로 바꾸지를 못해요. 지금 안 맞아. 수익이 너무 기계가 비싸기 때문에. 예, 안 맞아. 그러면 어떡하느냐. 그러면 5년 쓸 거 10년 쓰고 10년 쓸 거 15년 쓰게 만들어야 되거든요. 예, 그러려면 이 과부하가 걸리면 안 돼. 표준이 통상 서 있는 벼, 쓰러지지 않은 벼를, 예, 넣고 벼요. 근데, 도복에 놓고 요만큼을 덜 비면, 이만큼은 안 먹으면, 두 바퀴 돌 때부터 안 먹으면 톤백 열마지개 톤백 하나 120만 원이 늘어나요. 거기서 나오는 경비 가지고 떠는 비용, 예, 다 해결이 돼요. 그게 논바닥에 그냥 굴러 다니는 거야. 예.
그리고 그렇게 덜 먹으니까, 요만큼을 안 먹으니까 기계에 무리도 안 가. 그래서 5년 쓸 거 10년 쓰게 돼요. 제일 안 좋은 게 많이 전체 다 먹고 빨리 가는 거. 예, 요거거든요. 그렇게 떠시면 안 돼. 기계 비싸서 바꾸지도 못하지만, 예, 뒤로 나락 떨어지는 게 그만큼 많다는 거거든요. 그러면 누구 손해냐? 둘 다 손해야. 떠는 사람 손해, 농사 짓는 사람 손해. 그것 때문에 제가 이거 5조를 뽑았어요. 15년도에. 예. 해서 나중에 이제 기계 이거 콤바인 벼 떠는 것도 보여드리겠지만, 예, 그래서 잘 천천히 한 줄 덜 먹고 비셔야 된다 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. 자, 콤바인 번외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